자, 보세요. 11번입니다. 우리 지역사회 통합 건강증진 사업 몇 년부터 시작했는지 혹시 아세요? 2013년부터 했죠. 2013년부터 지역사회 통합 건강증진 사업을 했는데 기본 방향이라 할 수 없는 거. 답은 1번이죠. 그러니까 단위 사업 중심의 서비스가 아니라 통합으로 갔지. 그래서 반대로 화살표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다 맞을 거예요. 자, 이거 유인물 잠깐 보세요. 화살표 좀 해주세요. 화살표. 자, 지역 여건에 무방한 사업에서 지역 여건 교환 사업 어디로 갈까? 화살표. 예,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 그 다음에 2번은 산출 중심하고 과정 성과가 있는데 화살표 과정 성과로 가시면 돼. 그러니까 산출에서 과정으로 갔습니다. 자, 그리고 사업 내용 방법 지정 지침, 사업 범위 원칙 중심의 지침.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면 돼. 왼쪽. 왼쪽. 그 다음에 4번도 중앙에서 지방으로 가면 돼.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면 돼. 그 다음에 5번은 왼쪽으로 가는 거죠. 왼쪽. 네, 이런 식으로 통합건강증진 사업이 갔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우리 책에 있는 거 그대로 한번 갖고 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12번도 이것도 책에서 못 보셨을 것 같아서 메가트렌드란 거대한 시대적 조류를 의미한다. 자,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 사업이 네 가지 메가트렌드를 제시하고 있는 바 이에서 제외되는 거. 이것도 여러분 분명히 책에 있어요. 그 그림에. 근데 여러분 한 번도 못 보셨을까 봐 했는데 만약 못 봤어. 그래도 답이 나와야 돼. 자, 제외되는 거 뭘까요? 3번이지. 중앙집권적은 아니죠. 그래서 지방자치제도의 정립이지. 지방자치제도의 정립. 그래서 우리 책에 집에서 찾아보세요. 397쪽에 그림이 있고 거기 그림에 아주 그 가운데 싹 끼어 있어. 요 네 개 트렌드가. 예, 그래서 보시면 돼. 답은 3번. 자, 13번이에요. 자, 가로 안에 알맞는 말. 노인 인구에게는 가장 중요한 건 질병이 있다 없다가 아니지. 그렇죠? 뭐가 중요해요? 예, 기능, ADL, 뭐 IADL이 중요할 거예요. 답은 2번. 자, 14번이에요. 노후에 관한 설명으로 올바른 거. 답은 1번이죠. 그럼 2번은 단백질이 많은 거. 근데 적은 거는, 여기는 아니구나. 소화 기능과 장 기능이 떨어지고 뭐가 적은 음식 섭취로 변비가 잘 생겨? 섬유질이 적은 음식을 자꾸 섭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변비가 잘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폐활량 최대 환기량이 감소되는 거고, 그 다음에 추간판의 두께가 얇아져서 키가 줄어드는 거고. 답은 1번.
자, 노인 실명 예방 사업에 대한 설명이에요. 올바르지 못한 거. 답은 4번이에요. 안검진 60세입니다. 항상 제가 노인분들은 나이대를 좀 기억해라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치매 60, 안검진 60. 네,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되고 나머지는 다 맞을 거예요. 개안수술도 60입니다. 개안수술도. 모르시면 유인물 보시면 제가 거기다 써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6번 우리 시설급여를 제공하는 장기 요양기관으로 지정될 수 있는 시설. 우리 경로당 노인복지관 하면 여가복지지. 그리고 노인복지, 노인공동생활가정 하면 주거복지. 그리고 노인요양, 노인요양 공동생활하면 의료복지. 양로시설 하면은 역시 주거복지. 맞죠? 그러면 시설급여, 우리 노인장기 요양보험에서 하는 시설급여 어디로 들어가셔야 돼? 네, 3번으로 들어가셔야 되겠지? 그래서 답은 3번. 자, 17번입니다. 자, 3차 예방에 속하는 복지 서비스를 할 수 없는, 아, 지역사회 노인간호 서비스가 1차, 2차, 3차 예방 서비스가 있나 봐. 이게, 그러면 3차가 아닌 거 뭘까요? 이동목욕 서비스, 집안일 보조 서비스, 의뢰 서비스, 주간 보조. 뭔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하나 있지 않아? 다른 하나? 뭐예요? 의뢰는 병원에 의뢰하는 거겠잖아. 그러니까 이건 2차지. 그럼 나머지는 1차라기보다는 3차 쪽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재활 쪽이라고 보시면 돼. 재활. 그러니까 3차. 이거는 유인물을 보시면 돼요. 유인물을 보시면 <clears throat> 16번 요거부터 합시다. 노인복지시설 크게 6개 써놨고요. 치매, 중풍 등 노인성 질환 등으로 심신에 상당한 장애가 있어. 그럼 입소시켜서 급식 요양 해주는 거. 이게 뭘까? 노인 요양시설. 2번 노인 입소를 시켜서 급식과 일상생활에 필요한 편의. 그러니까 요양이 빠졌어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양로시설 1번입니다. 그 다음에 3번은 자, 치매, 중풍 등의 노인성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가정과 같은 주거 여건. 그러니까 이거는 5번이죠. 4번은 역시 가정과 같은 주거 여건. 하니까 이거는 노인 공동생활가정. 답은 3번이고요. 5번에 주로 노인을 대상으로 의료를 행하는 게 이제 노인 전문병원. 그러니까 복지시설이 솔직히 속하는 건 아니야. 근데 이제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거기다 집어넣은 거고요. 5번은 6번입니다. 6번은 복지주택이죠. 2번, 2번. 그리고 17번에 1차 예방, 2차 예방, 3차 예방. 이거 좀 써놓은 거예요. 보건간호 서비스하고 보건복지 서비스에서 이거 좀 쓴 거거든요. 요거에 대한 질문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구분해 보시면 돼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동 목욕, 그 다음에 집안일 보조하는 거 모두 3차 예방에 속하는구나. 3차 예방에 속하는 복지 서비스구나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오셔서 18번입니다. 요거는 좀 기억을 해두시라 그랬어. 자, 연령별 기준이 올바른 거. 답은 3번이 맞아요. 치매 60세,